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프입니다. 이번에 롤토체스 한번 유튜브 영상 찍는데 잘해볼게요.
장난칠 시간 없어.
쇼를 시작해볼까?
잠들 시간이다.
어? 이러면 불한당 한번 가도 될 것 같은데? 이거 흡혈의 검 이거 하고 불한당 가봅시다. 그부도 붙었겠다. 나쁘지 않아요. 이번 판은 괜찮은 게 그부도 잘 붙고 이시탈도 괜찮네. 그리고 이제 행운의 상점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딱히 리롤을 세게 안 돌려도 붙어가지고 그부 삼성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장난칠 시간 없어.
그렇지, 그부 붙고
인생 한 방이야.
진또 쓰자. 진또 쓰는 게 맞는 것 같아.
널 없애버리고 내 최고의 작품을 완성할 거다.
아, 아이오니아. 내가 없.
와, 여기도 되게 잘 붙었네.
넉서스를 위해 피를.
이거 카타 올리고 진을 팔아야겠다. 진 팔자. 딱히 진 써도 좋을 거 없으니까. 일단 피바라기 하나 만들어주고 계속 연패할 수 있으려나? 이거 이길 것 같은데? 이게 덱이 생각보다 약하지가 않아요. 센데 계속 져가지고 연패해도 됐을 텐데 이렇게 갑시다. 어, 키 하나 나왔다.
아, 여기 바람.
이거 이시탈 체력 올려주는 거여가지고 잠깐 이시탈 받을게요. 이게 생각보다 쏠쏠하더라고요. 이시탈 저 사십 퍼센트 체력 사십 더해주는 게.
이제 행운의 상점 나올라나? 아, 그렇지. 키아나. 와, 이거 잘 붙었는데?
내가 명하노니 죽어라!
오, 카타리나가 잘 나오네.
쉴 시간 없어.
벌써 두 개나 나왔어요. 이거 장갑 일단 돌리고, 아, 템이 좀 애매한데? 거학 하나 올려줍시다. 거학 괜찮은 것 같아. 어, 이것도 연승 중인 일 등인데 이거 잘 이겼다. 음, 갈 게 딱히 없는데요? 아, 별로다, 다. 이거 장갑 갑시다. 장갑 갈게요. 생각보다 저것도 오른 유물이라서 괜찮거든요.
자운이 미래다.
카타리나한테 주자. 사불한당이 좀 더 괜찮겠지? 어, 그렇지.
자운이 미래다.
이거 reroll 돌릴게요. 그브. 그브가 나와야 돼. 그브.
아, 여기 싹 갈아엎어야겠는데?
어, 이거 그브가 너무 생각보다 빨리 붙었는데? 이거 이제 reroll 안 돌리고 그냥 칠 렙, 팔 렙까지 찍어야겠다. 이거 팔 렙까지 그냥 reroll 안 돌리고 찍을게요. 굳이 reroll을 돌릴 필요 없을 것 같아. 행운의 상점 있으니까 이제 행운의 상점 믿고 이제 레벨업만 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레벨업 치고 사수를 올리자.
잠들 시간이다.
아, 이거 템이 뭐 이렇게 뜨지? 템이 좀 많이 안 좋은데. 그분한테 이제 거결이나 이렇게 주려고 했는데 이거는 그냥 회복의 구를 가고 불한당 문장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아. 회복의 구 가자.
어서
리롤 안 돌리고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프렐요드는 내 것이야.
일단, 일단 최종 덱을 사 불한당, 사 사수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시탈도 가도 좋긴 한데 뭐 굳이 갈 필요가 있나? 지금 또 이제 계속해서 받아왔으니까 적당히만 받으면 될 것 같고 사사수로 가서 이제 덱 파워를 좀 키우도록 하게, 할게요. 어, 이거 뭐야? 사수 나왔다. 이러면 그렇지, 이시탈 빼고 이게 좀 더 괜찮아 보이는데? 와, 이거 아무리 봐도 회복의 구가 진짜 좋은 것 같은데요? 그렇지, 피해 회복하고. 아, 이게 회복의 구 때문에 또 한 번은 살아나는 게 크다. 키아나한테 워모그 하나 줄게요. 템이 좀 별로긴 한데 나중에 이제 갱플랭크 뜨면 갱플랭크한테 이제 저거 데캡도 만들어주고 템이 좀 애매하게 떠가지고 원래 같으면 이제 불안당한테 싹 다 주려고 했는데 이제 리롤을 안 돌리니까 이대로 가도록 할게요. 그렇지. 이것도 그부가 딜을 다 하는데?
아 뭐야, 갱플 나왔다. 어 이러면 나중에 아펠리오스가 이성 붙으면 제이스 빼고 아펠리오스 넣을게요.
필트오버를 위해.
아 이거 연운 가야겠는데? 연운 가자. 연운에다가 데캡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 이렇게 가자. 태블도 하나 만들어주고.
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차비지.
오, 아펠 이성. 그럼 이제 제이스 빼고, 제이스는 이제 딱히 필요가, 필요 안 하잖아. 구렙 이제 안 볼 거거든요? 구렙 보지 말고 키아나랑 에코, 뭐 잘 되면 아펠까지 이제 삼성 갖고 봅시다. 구렙 가도 넣을 게 없어. 그렇지, 키아나 하나.
여긴 싹 갈아엎어야겠는데? 신념을 지켜, 아펠리오스.
자운이 미래다.
아, 이거 제이스가 잘 나온다. 근데 이제 제이스는 쓸 생각이 없어서
영혼이 나를 섬기리니.
제이스 딱히 이제 안 쓸 것 같아요.
바로 그거야.
이거 상대가 보니까 카이사랑 모데카이저 삼성 각 살짝 보이거든요? 그거 한번 견제해주긴 해야 돼요. 아, 여기 다 오코네. 근데 오코가 다 이성, 아리가 이성이어서 좀 위험했겠다 이거. 아니, 그레이브즈한테 가구해주니까 그부가 안 죽는데? 나 모데카이저 견제 좀 할게요. 저기 살짝 각이 보이는 것 같아서. 어, 그렇지.
신념을 지켜, 아펠리오스. 넉서스를 위해 피를!
난 물러서지 않아.
어, 키아나 하나 나와.
아, 여긴 싹 갈아엎어야겠네.
키아나랑 에코랑 아펠 이렇게 세 개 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, 삼성? 잘만 뜨면 이제 갈 수 있겠다. 와, 이거 그부가 안 죽는다. 이게 거결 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가고일도 괜찮은 것 같아요.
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.
아, 애매하네, 템이. 아펠리오스한테 루난 줍시다. 루난 주고 아펠 이제 두 개 남았다.
아펠리오스.
아니, 아펠이 먼저 뜨겠는데요? 어, 뭐야, 하나 남았네?
신념을 지켜, 아펠리오스.
그렇지, 그부가 딜하고. 와, 여기 뭐야? 와, 여기 카이사가 조금 잘 컸네. 아, 이러면 이길 것 같은데?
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저기 일단 모데랑 카이사 삼성 보는 것 같은데, 카이사랑 이제 모데카이저 이렇게 좀 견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키아나 이성이나 에코, 아, 삼성이나
금화를 내놓아.
갱플 이성 붙으니까 확실히 이기긴 하네. 아, 키아나 좋아요. 이제 아펠 삼성만 보면 될 것 같은데. 아, 뭐야, 모데카이저 팔았네? 아펠. 아, 이거 카이사 놔두고 어차피 이길 거니까 다음 턴 봅시다.
어, 이제는 무난무난하게 이기는데?
네 한.
아펠한테 정손 주고 카이사만 이제 견제하면 되죠. 혹시라는 게 있으니까. 아, 뭐야, 아이, 뭐 다 팔고 있구나. 아, 이제 한번 가져가봐. 아, 이걸 나간다고? 깔끔하게 우승했습니다.